안녕하세요, 카플래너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오토플러스와 함께하는 아주 좋은 차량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요즘 인기가 아주 하늘로 치솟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바로 투싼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그 중에서도 오늘 준비한 이 차량은 인스퍼레이션, 그리고 선택 옵션 전부가 들어가 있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어, 컬러는 현재 화면에서 보이시겠지만 실버 메탈릭 차량이고요. 시트는 그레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 실버 메탈릭이 옛날에는 조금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는 컬러였는데 요즘 실버는 정말 이 메탈릭이라는 단어가 잘 어울릴 정도로 어, 일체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러 실버를 또 뽑으시는 분들이 있다는 걸 저도 들은 적이 있어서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 영상에서도 이 영상 컬러가 좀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정숙성과 그리고 효율성, 이 두 가지를 모두 잡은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실내 들어가서 옵션과 한번 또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투싼 하이브리드 실내 안에 들어와 봤는데요. 일단 지금 시동이 켜진 상태고요. 지금 이제 전기 모터로만 저희가 시동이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굉장히 정숙하죠. 이 상태로도 드라이브와 후진을 넣었을 때 차가 움직일 수 있다는 점은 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에스유브이 타시는 분들의 가장 이제 항상 큰 고민은 세단보다는 정숙하지 않음 이라는 이런 전제가 붙는 건데, 이 하이브리드 모델이 나오면서 이 모든 걸 해소해 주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 실내 안에 한번 들어와서 보고 있는데 인테리어적으로도 이 사 세대로 넘어오면서 정말 멋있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 텐데, 지금 이 차량은 그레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투톤으로 갈라지면서 이렇게 쭉 이어지는 디자인 요소를 보여주고 있고요. 사실 이런 인터페시아적 구조는 예전에 쉐보레에서도 보여줬던 그런 디자인 요소인 것 같지만 그래도 현대적인 감각으로 현대가 또 잘 살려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전자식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우측 하단에 보시면 주행거리가 만 구백 킬로미터가 찍혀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주행거리만 보면 신차급 매물이라는 거 아실 수 있을 거고요. 여기 핸들을 보게 되면 이쪽에 스티어링 휠에 핸들 조향 보조장치, 그리고 차간거리 보조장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전면부에 보시게 되면, 어, 계기판이 통, 이, 다시 할게. 이 센터 fascia 구성이 굉장히 커졌어요. 전반적으로 되게 커지면서 버튼들이 조금 더 직관적으로 보이게끔 세팅을 해놨는데, 지금 화면 같은 경우에는 제 한 뼘보다 더 큰 화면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내비게이션이나 이런 것들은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지금 이 차량도 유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에어컨 조작은 이쪽에서 버튼을 통해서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온도는 이 버튼을 통해서 조절하실 수 있고, 어, 듀얼로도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네, 이쪽으로 보시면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버튼이 이렇게 눌렸을 때 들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린다는 걸 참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버튼식 기어 변속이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드라이브, R, 중립, 파킹까지 이렇게 이 차적인 어떤 과정을 거치지 않고 내가 원하는 모드로 바로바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어, 요즘에 현대 차량들은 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어, 소비자분들께서 다이얼 레버보다도 이 방식을 좀 더 선호하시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은 빌트인 캠이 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 버튼 활성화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쪽에 블랙박스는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제가 투싼 하이브리드 이 열 공간에 왔는데요. 지금 이 열 공간이 굉장히 충분합니다. 영상에서도 전달해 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지금 일단은 제 legroom이, 어, 주먹 두 개가 들어가고요. 헤드룸 같은 경우에도 주먹 한 개하고도 조금 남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시트 자체가, 어, 이제 준대형급이나 대형급 에스유브이를 가게 되면 꼭 찾으시는 기능들이 이제 reclining 기능이라서 시트가 뒤로 좀 눕는 이런 기능을 찾으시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이렇게 딱 세팅이 되어 있어서 그런지 이 열의 자녀분들이나 혹은 가족분들이 타시더라도 되게 편안하게 탑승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는 걸 강조드리고 싶어요. 어, 이게 이제 전작보다 십사 센티미터 정도의 어, 길이를 더 가졌다 그래요. 그래서 그런지 전장 길이가 좀 더 늘어나서 그런지 전체적인 실내 공간감도 조금 넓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어, 되게 칭찬해 줄 만한 그런 디자인과 구성을 갖춘 것 같고요. 그리고 투싼 하이브리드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하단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 낮게 있어서 못 찾으시는 분들도 있으신, 있으신데 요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게 잘 빠진 편이에요. 그래서, 어, 공간적으로도 뭐 필요하신 짐은 충분히 다 실으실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어, 버-, 이제 전동식 프로-, 트렁크가 적용이 됐기 때문에 버튼으로 편하게 닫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를 닫게 되면 보이는 이 테일 램프 라인이 정말 이제 스포티하고 공격적으로 볼 수 있는 이런 디자인을 채택을 했는데, 어, 요 부분 때문인지 조금 더 젊은 층 유저가 더 많이 유입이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이 디자인이 처음에는 어, 테일 램프를 되게 저렇게 디자인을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보다 보면, 어, 굉장히 멋있는 디자인인 걸, 어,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 투싼 하이브리드 일 점 육 인스퍼레이션 풀옵션 모델이었습니다. 실버 메탈릭 컬러의 그레이 시트 재고였고요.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 굉장히 귀한 재고에 속하는 차량입니다. 풀옵션 매물 또한 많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들 찾으시는 거고요. 어, 이 차량 당연히 오토플러스 차량이기 때문에 에이큐아이를 거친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토플러스 차량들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 칠 일 안심 환불 보장제도, 그리고 buyback 프로그램도 있고요. 보증 서비스에 대한 연장 프로그램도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토플러스 차량들을 꾸준하게 구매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거고요. 일단 저희가 카플래너와 오토플러스가 또 제휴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내용들은 오토플러스 홈페이지에 가서도 봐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빠르게 문의하시는 방법은 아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 판매가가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이 차량 지금 현재 삼천팔백육십만 원에 저희가 출고까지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풀옵션 매물이 귀하기 때문에 마음에 드신다면 아래 대표번호로 빠르게 연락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계속 저희가 오토플러스와 함께 좋은 매물들, 좋은 차량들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영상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꾸준하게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플래너였습니다.